안녕하세요. 시장 가는 엄마. 오늘은 수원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못골 종합시장, 지동시장, 수원영동시장, 팔달문시장, 그리고 덤으로 수원 통닭거리까지 다녀왔습니다. 주차장은 지동시장이나 못골 종합시장이나 들어가는 입구랑 나오는 출구가 복잡해서 그렇지 나름 빨리빨리 빠지는 듯 했고, 많이 넓은 건 아니라 여유있지는 않지만 가격이 저렴하니 참고하세요.
시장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모여?
못골 주차타워보다 지동시장은 더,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동시장인가 못골시장이, 아 지동시장인가? 백 년인가 넘은 시장이래.
아빠가 있잖아.
얼마냐? 한 시간당 한 시간 이상 십 분당 사백 원.
나 이거 하나만 사면 안 돼?
<laughs>
진짜 잘 키울 수 있는데?
곤란해요. 안방에도 토마토 갖다 놨더만.
맞아.
여기 진짜 시장 느낌 나네.
거기가 딱 좋아.
음.
어떻게 이런 데가 있을 수 있지?
나 파리가 안 나오는데?
어.
돼지 고속도 많고.
코! 돼지 코!
엄마야.
우리 작은 어깨 빵 하지 마세요. 빵은 빵집에서 사세요. 공용 화장실은 입구 오른쪽에 있었고, 나가시기 전 미리 키오스크로 주차 정산도 가능하고 앉아서 쉴 곳도 있어서 그런지 많이 앉아서 무언가를 드시고 계셨어요.
진짜 사람 많다. 그지 네. 우리가 갔던 어떤 시장보다 사람 많네. 엄청 많이 오네, 사람이.
먹고 싶은 거 있음 얘기해주세요.
카다이프.
뭐야, 막.
화곡 본동시장 생각나게 했던 입구까지 줄 서 있는 집. 뭔가 구경해봤더니 오리 숯불구이더라고요. 시장마다 메인 음식이 있는데 못골 종합시장의 대표적인 먹거리인 듯 보였습니다.
머위 삼천 원, 시금치 삼천 원. 이거다. 그치?
늘상 식당에서 궁채를 익숙하게 먹고 있었는데 얼마 전 갑자기 그 이름과 무슨 식물인지 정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나이 먹었다는 증거이긴 한데 다른 시장에서는 못 봤던 궁채가 있어서 수원에서 궁금증을 해소하고 갑니다.
뚜린 이제 족발 질렸지.
시장 갈 때마다 매번 사왔더니 당분간 안 먹겠다는 족발과 맛있다고 한동안 먹더니 더더더 질려버린 간장게장.
선지해장국? 선지해장국 먹을 거래.
누가?
뚜리.
점심?
그러더니 오늘의 픽은 선지해장국이라네요. 엄마도 아직 못 먹는 선지해장국을 좋아하는 우리 집 아들, 딸들. 만두 좋아하는 가족은 만두를 지나치지 못하고 피가 두껍지 않은 손만두인 것 같아 샀는데 약간 만두피가 느껴지는 속이 많이 다져진 만두였고, 아이들이 먹은 고기만두는 무난하고 저희가 먹은 김치만두는 매웠습니다. 알싸하게 많이요.
가래떡, 가래떡 있으면 바로 얘기해. 사줄게.
얘가 뭔지 알아? 어? 얘는.
뭐?
두통 바빠서 낚시를 갈 수 없는 첫째와 아쿠아리움은 이제 그만 가고 싶다는 엄마의 원성에 수산물 가게에서 물고기 도감 퀴즈를 하고 있는 부자입니다. 조만간 낚시 가게 되겠죠?
어. 이거 사온 거야.
어? 여기 있네?
이거 맛있겠다.
두 개에 만 오천 원. 엄마는?
아니, 복숭아를 맛봐, 맛볼 순 없나? 세 마리에 만 이천 원.
네? 여보, 이거 하나 먹을까?
뭐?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어느 전통시장보다도 더더더 시장 같은 느낌의 분위기가 느껴졌고, 들리는 소리들이 아, 나 시장에 있구나 너무 느껴지는 바이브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들보다는 먹거리들보다는 장을 봐서 가는 시장의 느낌이고, 반찬들 가게들이 진짜 많았는데 어느 시장의 반찬들 가게보다도 가짓수가 화려해 보였네요.
이렇게 많아.
맞아. 우리 맨날 어 사가는 거.
여기 있네. 세상에 우리나라가 맛있는 제일 많은 반찬이 이렇게 많은 나라가 어디 있겠니?
어, 어디? 옮겨? 아니, 도넛.
야채빵도 맛있겠다. 찹쌀 모찌. 쌀. 찹쌀 모찌 있네.
다른 거는 빵으로 팔고 물빵으로
아, 그러니까 관광지의 시장은 약간 그런 거를 팔아가지고 지나가면서 먹거리 같은 것도 있는데 보통 여기는 사는 사람들이 정말로 장을 보러 오는 데니까 그런 사서 가서 먹을 수 있는 거?
다리만 있는 것도 있어.
그런 게 더 많이 팔아. 그리고 들어가서 먹는 데도 많이 없잖아. 그치? 응. 들어가서 먹는 데가 많이 없고 그냥 빨리 사서 가는 데 그런 데가 더 많은 것 같아.
이거 맛있어.
<laughs> 한동안 낙지를 엄청 많이 먹었더니 맛있어? 왜 더 비싸?
이거는 게장 대용량이야?
어. <laughs> 엄마한테 꽃게 사달라 그러거든. 어?
누가?
아버지, 삼촌이.
누가?
너 여긴 안에 들어가서 먹는 데 있다.
이거 오디라는 거거든? 오디? 와, 오디.
너가 많이 따서 먹었어.
맞아, 할아버지.
과수원에서. 그치?
저 오디는 맛있어.
얘가 직접 따서 먹었잖아.
누가?
요만한 통에 넣어줘.
얘.
유니?
어.
요만한 통에 넣어.
맞아. 기억나? 애기 때였는데?
얘는 필수, 내 키만한
어, 맞아, 맞아.
아이들과 함께 오면 정신없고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더 많지만 그래도 우리가 엄마 손잡고 따라다녔던 시장의 추억으로 나이 들어 시장 데이트를 하듯이 아이들에게도 좋은 추억이길 바라봅니다.
여기 밤돼도 예쁘겠다. 조명 들어올 것 같아. 저거 뭐야, 하얀색? 어, 뭐?
주전부리가 생각보다 없었고 먹으면서 돌아다닐 느낌의 시장이 아니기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시장이지만 엄마 아빠는 구경하고 싶은 거 많은 핫플이지만 아이들의 눈높이에 잠깐 쉬는 타임도 가져봅니다.
<gasps>
진짜 많지?
얘를 먹는 애가 없으니까.
사료 이렇게 뿌려서 먹이 주라고.
아, 너무 신기해.
진짜 신기하다.
어. 왜 되게 오래된.
어떻게 이렇게, 아니 이 정도 장사가 하면 여보 꼭 우리가 어디 생생정보통 이런 티비에서 한 번쯤 볼만한데 왜 이런 걸 몰랐을까?
어, 맞아. 지루해하지 않잖아.
얘네가 미꾸라지 먹기도 하는데 여기 보면은 새끼 애들 겁나 많거든.
어. 아 진짜? 아, 그, 아, 그러네. 먹을 게 많구나. 그리고 미꾸라지도 있네. 저기 보이네.
뭐야?
아, 미꾸라지가 아닌가?
그럼 너
어, 잡아먹는다.
봐봐, 얘기했잖아.
어.
잡아먹는다고.
어, 미꾸라지다. 날라갔어. 너네 때문에 귀찮아서.
못 찍었어.
<laughs>
날라간 거 못 찍었어. 가자.
좀만 더 입고 있고 싶은데.
엄마 이거 이거
야, 자라요? 자라요?
자라다.
오, 자라다, 자라, 자라. 자라. 자라, 자라.
대박.
저기, 저기, 저, 저쪽 가고 있다, 저기. 저녁에. 아, 자라도 있어.
누가 풀어놓은 거야,
진짜, 진짜. 그리고 사이즈도 어마무시해.
아니지, 자라는 어디 있어 아빠? 자라 어디 갔어?
절로 갔어.
저쪽으로 갔지. 어둡잖아. 자연 체험하는 거 아니야?
걔랑 나랑 싸우면 누가 이겨?
그, 아직.
팔달문주변으로 크고 작은 아홉 개의 시장이 있다고 할 만큼 수원에 시장이 많은 건 사실이고, 보니까 언제부턴가 나름 정비를 보고 있는 건지 구역구역 특색에 맞춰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동대문에서도 신발상가, 액세서리, 속옷, 원단 나눠져 있듯이 이용하는 사람들이 편리하게 정리되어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어.
하지만 그런 이유로 아쉽게도 너무 넓어서 다 구경할 수는 없음에 아쉬웠습니다. 미나리 광시장은 구경도 못하고 주문만 받고요. 저녁에 경기가 있어서 겸사겸사 나온지라 시장 구경하고 점심에 순대곱창 먹고 통닭거리에서 치킨 픽업해서 화성행궁 한 바퀴 구경하고 축구 경기 보겠다는 나름 제의스러운 계획을 세웠는데 오늘도 미션 실패입니다. 너무 따가운 햇살에 곱창볶음이 안 땡기다면 수원천에서 마냥 놀고픈 아이들이라 구경만 살짝 하고 이동합니다.
아, 뭐야?
응.
되게 넓어. <laughs>
어, 여기가 남문시장이네.
아, 아, 여기는 실내로 돼 있나 보지?
어, 그런가 보다. 근데 오늘은 닫혀 있는 것 같아.
최고 국기 같은.
어, 감자다.
엄마 닮았다.
응.
얼마인지나 물어볼까?
나도 가끔.
야, 현서야, 이거 너 되게 어울리겠다.
<laughs>
아, 이런 거 좀.
어.
별로 별로.
이런 게 더 예뻐.
저런 것보다 이게 낫지.
어, 이게 더 예뻐.
이게 더 낫지, 아빠.
아니, 아들들 그랬더니 여기서 사장님 이만 원 안 되나요? 그렇게는 안 돼요?
인정.
도망쳐.
이만 삼천 원까지 해주는데.
뭐랬는지 알아?
비싸다고 봐야 돼?
아니지, 유니클로도 이만 오천 원이지.
아니, 근데 저, 저 예쁘긴 하네.
그래, 엄마가 고른 거 잘 골랐어.
근데 재질이 조금.
우리나라도 다 있어.
어, 그럼.
베트남 안 가도.
근데 오랜만에 봤다. 우리나라에서 흥정.
해준, 아니, 먼저 해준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 그러니까 아니. 요즘은 잘 안 해주잖아, 우리나라는. 팔달문 시장, 여기는.
<laughs> 시장이 도대체 몇 개야?
으,
빵, 빵.
여기는.
뒤에 일정이 있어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구경만 하고 통닭거리로 향했습니다. 물론 퐁당퐁당 구경만 한 거라 아쉽지만 나름 주말이라 너무 붐비는 걸 제외하면 남수문도 지나고 팔달문도 보고 물도 있고 볼거리도 있고 중간중간 바람 솔솔 부니 데이트 느낌 나는 듯 했네요.
반반해?
어.
반반 주시고요. 짠, 짠, 짠.
내 것만 크네. 가족들끼리도 많이 오고, 주말 점심인데 치킨을 많이 먹으러 오네. 아예 닭똥집이 원래 들어가 있네.
어. 위치가 좋다.
아.
인천에 신포 닭강정이 있다면 수원엔 통닭거리가 있는 듯 해서 와봤는데 생각보다 통닭거리라고 하기에는 더 많은 점포가 있어 보이진 않았어요. 제일 위치 좋은 초입의 진미 통닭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실 픽업해서 경기장 가려 했는데 식은 치킨 맛없으니 화성행궁은 봤다 치고 먹고 가자 했네요. 치킨은 치킨 맛이었습니다.
거기 찍어봐.
수원분들의 추억의 맛이지 싶었습니다. 반반 시켰는데 똥집까지 나온 건 좋았다네요.
이게 맛있어? 그냥 치킨이지? 돌아가는 것도 이천 원, 이것도 이천 원.
오빠 먼저 하래.
이거, 이거.
어.
이, 이거.
해.
야, 그게 빨개면 어떡하냐?
야야야야, 그게 꽝이야.
이거, 야, 꽝 없다는 꽝 걸리면 어떡하냐?
권총 대.
아우. 오!
나도 이거 할래.
오, 대박.
권총. 너도 이거 할 거야?
응.
호랑이. 얘는 원래 잘해요, 맨날. <laughs>
오, 어디 금손인데?
<laughs> 짜잔.
엄마 아빠의 은근한 데이트 장소인 시장 투어가 꼭 어딘가로 떠나는 여행이 아니었음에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나름 아쉽지만 기억에 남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느 관광지의 시장보다도 많은 사람들을 보며 수원이 살기 좋은 도시라고 이렇게 볼거리가 많은가 싶어 조만간 둘이 다시 방문해야 되지 않나 싶었네요. 어딜 가든 늘상 인터뷰상이었던 아빠였는데 오늘은 아들이 인터뷰상이었나 봅니다. 가고 싶다는 경기 덕에 엄마도 아빠도 수원에서 소중한 추억 만들었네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